여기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계속 다 이거를 달라네.
이건 아까 안 했어.
날씨 너무 좋아. 그렇게 작지 않아. 괜찮네. 아메리칸 빌리지 view야. 어때?
괜찮아.
와, 진짜 일주일 전에 예약한 숙소치고 너무 만족적인데?
우리가 잘 수 있을까? 거기서? 와, 좋다.
그치? 나 잘 골랐지?
음.
와, 여기가 바로 아메리칸 빌리지.
일로 봐봐, 일로 봐봐.
이거 어때? 이거 일본식 같은 거?
저희는 이걸 먹어볼게요.
우리가 일본 와서 처음
야채랑.
저희는 지금 오키나와 첫 식사를 하러 왔어요. 오리온 비루데스.
이거 병이 이쁘다.
찍어줘봐.
여기서?
배경을 봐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엄마 지금 엄마 주려고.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먹어봅시다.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그치?
감자 뺄까? 써니?
응? 아니야, 괜찮아.
맥주도
응.
나만 마일드.
진짜 매워.
와, 여기 사람 짱 많아요 진짜. 귀여워. 아, 야, 이것도 너 좋아하겠다. Salty 쿠키, 블루웨이브, 망고.
먹은 맛.
맞아.
그때 뭐 먹었는데 아이스크림. 뭔데?
뽕따.
어?
응?
나 혀 파란색 된 거 아니겠지?
봐봐. 됐네.
소품샵이랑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쇼핑할 수 있는 데가 많은 데 같아. 오, 팔잖아. 귀여워. 귀여운데? 귀여운 거 투성입니다. 비치타월도 있고.
이거 피탁이 너무 귀엽다. 문어
뭔데? 봐봐. 아니야. 와, 멋지다.
좁아 보이고 막.
어, view가 좋잖아.
띠디디디디디디디.
아, 너무 좋다.
너무 이쁜데? 와,
짜잔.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이뻐. 와, 너무 이뻐. 살짝 여기 비춰주실 수 있나요? 와, 이쁘다. 와, 점점 지고 있어. 그러네. 와, 이쁘다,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와, 너무 이쁘다, 진짜. 미쳤어. 아, 맛있겠다.
되게 잘 되긴 해.
찐이야, 찐. 응. 와, 밤에도 진짜 이쁘죠? 여기가 저희 호텔입니다. 와, 와, 이거 엄청 맛있다고 했던.
네? 어, 뭐야, 이거 위에가 뚜껑이야.
와, 팔았던 거, 그치? 와. 오늘은 편의점 먹방을 하고 자볼게요. 여기는 조식으로 블루실 아이스크림을 줘요.
근데 이거 먹어.
엄마 미소라멘이지? 차슈.
아니, 매운 거.
응. 음. 라면은
보통.
부드러워. 국물. 완전 살얼음처럼 왔는데 다 녹았어, 그새.
어.
오. 아, 더워요. 더워요.
먹어주세요.
먹은 거 같냐?
완. 와, 너무 이쁘다. 신발을 벗고 가야 된대요.
혼자 사람이 다 차있다.
진짜?
맞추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원두 자체가 좀 쓴가? 근데 이건 우유가 너무 달아서. 이거 목걸이 귀엽지 않아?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응, 엄마 이런 나이키 샌들도 있어.
어?
나이키 샌들도 있어.
어.
응. 진짜 귀여운 거 투성인데? 너무 귀여워.
그게 여기만.
너무 귀엽다 진짜. 응, 키링도 있는 것 같아.
그때 다시 오려.
너무 귀엽다. 엄마, 어떤 세트가 나?
그럴 수도 있겠다.
앞에 뒤에.
너무 귀여워. 이렇게 벽화도 있어요, 옆면에.
여기저기서
너무 예쁘다.
엄마 올 것 같아. 엄마 얘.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시원이 형이 너무.
<laughs> 다 흰티인데 모양이 다 달라. 너무 덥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아, 이거 유명한 거 아니야, 엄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맛있어 보여.
다 들어가. 아니, 들어가 아니라 먹어. 우리 꼭 사야 될 게.
맛있는데? 규카츠를 먹으러 왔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ow to eat.
괜찮아.
와, 엄마 이거 봐.
그냥 이거 소스 먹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파인애플 코코넛? 뭐 먹지? 오, 여기서 불꽃놀이래요, 여러분. 오. 와, 이거는 어떤 맛일까? 이거는 근데 나름 괜찮은데?
나 나름 괜찮다 했는데?
차들이 계속 있네. 근데 현지인들이 많은 것 같아. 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다. 너무 이쁘다. 와, 색감 진짜 미쳤어.
근데 거기
와. 와. 아, 여기 딱인데. 영업을 11시 반부터. 근데 view가 진짜 장난 아니다. 먹어볼게요.
괜히 더워? 뭐야 이게?
우리가 시킨 포케. 아니야, 팬케이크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
안 어울리긴 한데.
그래도. 와, 대박. 와, 너무 멋있다. 와, 너무 예쁘다.
너 참. 제일 추억적인.
와, 너무 예뻐. 우와. 진짜 아름다움 그 자체다. 와, 미쳤어.
와, 우와.
조심해라.
아, 그니까.
여기 다 있어. 큰 애들이.
귀여워, 돌고래. 너무 더워요. 아, 대박적. 진짜 코끼리가 귀하다. 신기해. 너무 멋있다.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지 뭐예요? 카와이. 그런 키링과 이런 게 있답니다. 아, 엄마, 시원해 보여.
응?
마셔도 돼?
마지막 맥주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3.
아.
부드러운데?
진짜 맛있다.
맛있겠다. 와, 커피 냄새 엄마 너무 좋아. 뭐 먹지?
これにする。
살짝 밍밍한데 싶다가도 맛있어. 와, 근데 습해가지고 렌즈가 뿌얘졌어. 근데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와우. 너무 멋지다. 아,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